자, 음료 만들러 가야 합니다. 출근. 안녕하세요.
Oh, Miss Dragon, you come.
우리는 근데 이제 메이드보다는 노동자 같은 느낌이야. 이 모에모에뀨을 판매를 해봤는데 한 번 사고 안 와.
상품들을 좀 얘기해보고 그거에 대해서 흑종원님한테 제의를 하는 게 맞아요.
그럼 팩토리 들어가야 돼요.
오늘 어떤 걸 할지 생각을 해보죠.
우리 기령이 메이드
네네, 무슨 일이실까요?
가슴골 좀 보여줘요.
제대로 카페네.
가슴골이요?
1,000만 원이요. 1,000만 원 있으세요?
10만 원 있지?
진짜?
일단 봐볼까?
손님, 우리 입금부터 하자.
아, 나는 근데 이게 기령 메이드가 좀 수줍어하면서 까깍 거리는 모습이 보고 싶었는데
손님. 응.
손님, 그런 걸 저한테 원하시다니.
나는 그런 수줍어하는 모습을 보는 게 좋거든.
제가...
근데 이 기령 아가씨는 조금 그게 없네.
야, 가.
음,
가라. 다신 흑다방 못 들어오는 수가 있어요.
하고
주인님 잘하자.
잘할게.
감사합니다.
기령아.
네!
팬티 스타킹 혹시 얼마에 파냐? 입다 버린 거 있지? 그치? 그 빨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빨면 안 돼.
오케이, 준비할게요.
우리 지명하면 어디까지 할 수 있어?
일단 지명 금액은 20만 원 정도 되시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어디까지 나한테 우리 기령이를 보여주고 그럴 수 있을까?
지금 준비되어 있는 건 모에모에뀨, 노래, 그리고 매도 여기 있습니다.
아, 그래?
네!
밟아주는 건 없나?
바리스타!
Yes.
<laughs> 아니, 잠깐 왜 그래, 왜 그래?
바리스타!
아니, 기령아, 기령아.
아.
블랙리스트 올리고요.
아니, 기령아, 왜 그래? 아니, 기령아.
일단 모에모에 꽝 좀 할게요.
아니, 잠깐만,
이 사람 좀 잡아볼래요?
뭐야, 오케이.
잠깐만, 좀.
EMS 미리 불러요.
아니,
오케이, EMS 미리 불러요. 모에모에 꽝 시작합니다.
아니, 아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모에, 모에, 어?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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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아니,
꽝! <laughs> 아.
기령이 팬티 회색.
여기.
바리스타, 진상 좀 처리 부탁해요.
오케이.
예.
혹시 더 필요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 말씀해주세요.
아, 저 필요한 거 있어요.
네, 뭔데요?
여자친구야.
여자친구요? 저희 모에모에 꽝 서비스 있는데 그것도 해드릴까요?
아니, 그거 괜찮아요, 괜찮아요.
모에모에 꽝?
아니, 아니, 뭐야, 꽝이 아니라 뀨이잖아, 원래.
모에, 모에, 꽝. 모에, 모에, 꽝.
아니, 아니, 이상한 놈.
원하시면 언제든 말씀해주세요.
헤이, 헤이, 메이드가 어째서 대표보다 더 black man?
까매줘도 된다 그랬어, 사장님이.
안녕하세요. 어머나!
어서 오라고?
막내로 들어왔어요?
그렇습니다고?
클롱 언니, 막내 들어왔네요.
뭐야, 기다렸잖아. 완전 인기쟁이야. 그래가지고 할부나뿌가 나 자른다 그랬어.
할부나뿌, 우리 자를 거예요?
돌려줄게요.
어, 지가 지발로 나간다 했어.
선배님, 저도 알려주십시오.
아레나스 잘할 것 같은데.
그럼 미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저에게 어울리는 모에모에뀨 해주세요. 자, 마셔볼게요.
핑크머리, 핑크머리, 뭐해, 뭐해, 뀨.
핑크머리, 핑크머리는 저에게 대체 무슨 칭찬입니까?
핑크색 머리가 인상 깊었어.
중요한 거 진심을 담아서 행복하게 만들어주세요.
중요한. 행복하게.
네.
앙, 핑크머리, 앙.
핑크머리밖에 없어요? 딴 거 없어?
아리따우십니다, 냐. 아리따우십니다, 왕, 왕, 양, 양, 왕, 양, 양.
왕냥냥.
아니 진짜 막내로 온 분이 왜 또 폐급이야. <laughs> 우리 이 어수룩함을 매력으로 가자. 우리 순수함으로 갑시다. 그리고 실수가 많은 메이드로 가자. 일단 말을 더듬어 봅시다.
왜요? 가요. 뭐, 에.
할부나뿌씨 이거.
뭐, 에, 에, 에.
<laughs>
뭐, 에, 에,
드래곤이 input 잘못했잖아. 지금 프로그래밍이 잘못됐어요.
여기 가레나 메이드님 계십니다.
언제 메이드가 됐어 이거?
아니 뭐야?
아니 왜?
어서 오라고.
와, 유모씨 어서 와요.
아, 안녕하세요 기령씨. 신분증 좀 확인할게요.
뭐하냐 니는 뭐 메이드한테 뭐 저기 신분증 보여달라고 하냐?
소지품 검사 한번 하겠습니다.
소지품 검사는 왜요?
소지품 안 돼.
언제든 메이드 서비스 이용해주세요.
수고하세요.
네, 들어가세요.
저것들은 왜 와가지고?
저분들 왜 와서는 왜 돈도 안 쓰고 그냥 가세요? 아이 진짜, 아이, 진짜.
그러니까요. 이제 손님들 오면은 그냥 각 잡고 사람 말 걸고 싶으면 지명을 하십시오. 약간 이렇게.
그렇게까지 튕기지는 마시고요. 친절하게 다가갔지만 서비스는 모두 돈이다. 더 얘기하고 싶다? 돈이다. 나랑 사진 찍고 싶다? 그것도 돈이다. 모두 다 돈이다.
알겠습니다.
네, 어서오세요 주인님.
퇴직하셨어요?
아니요.
생긴 건 그래도 좀 이뻐졌네.
저희 가레나 메이드 지명하시겠어요?
아, 네. 이분으로 할게요.
네.
대화하실 거면 돈을 내셔야 된다고.
메이드가 싸가지가 너무 없습니다.
정감자 주인님 뭘 원하시냐고.
기분을 좀 풀어줘야 내가 먹을까 말까 할 거 아닙니까?
뭐가 그렇게 기분이 안 좋으셨을까?
주인님 죄송해요. 잠깐만 가레나 메이드님 잠깐만요.
주인님 기분을 풀어드릴 만한 그런 멘트를 해야죠. 멘트 좀 다양한 거 곰곰거리지 말고. 이제 똑바로 똑바로. 자, 다시 다시 가요.
네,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주인님.
네네. 아, 확실하시다. 우리 용메이드.
정감자 주인님이시여.
숭배를 하는 게 아니라 귀엽게 애교를 부리란 말이야! 일어나!
죄송합니다 주인님. 잠깐만요.
애교를 부려달라고!
여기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정감자 주인님을 위해서 기다려온 가레나 메이드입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갑시다.
사랑하는 정감자 주인님 사랑합니다요.
자리로 왔네.
사랑하는 정감자 주인님 동글동글 귀엽습니다요.
안 귀여운데요?
사랑스럽습니다요.
알겠습니다. 응아요?
주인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여기 메이드 서비스 왜 있다고요?
죄송합니다 주인님 죄송합니다. 서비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레나 메이드님 똥 치우세요. 똥 치우세요.
정감자 주인님 혹시 뭐 원하시는 거 있으실까요?
100만 원 줄 테니까 저 메이드 오늘 1시간 동안 빌려줘.
그러면 좋은 시간 보내세요.
할 줄 아는 거 앙밖에 없습니까?
스트레스가 많으십니까?
음료수는 왜 안 나?
음료수는 제가 드리는 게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가레나 메이드 음료수 준비해드리죠.
가서 음료 하나 사와요. 저분 VVIP니까 받을 수 있을 때 받아. 할 수 있지?
아, 네, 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어.
이거를 잡수시어 와요.
주문은?
주문을
주문!
동글동글 왕가 정감자.
노래 부르지 말고 이거 맛있어지는 주문해달라고.
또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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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감자가 하는 법.
아, 이건 좀 귀엽네.
주인님 많이 애용해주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주인님.
가레나 메이드 고생했어요. 고생했어. 잘했어, 잘했어.
민망하고 부끄럽고 이거 너무 수치스럽습니다.
잘했습니다.
갈 때까지 갔구나.
돈을 주셔야 됩니다.
얼마예요?
100만 원 주셔야 됩니다. 없으면 꺼지십시오.
아, 이게 되게 쉽니다.
아니 뭐 레나 씨는 오늘 그냥 뭐 한탕 땡기네.
엄청 장난 아닙니다. 가레나 메이드 좀 잘합니다.
그럴까?
폐급 메이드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용기령 메이드한테 선물 하나 줄라 하는데 괜찮을까?
아, 어떤 선물일까요?
용기령 메이드한테 아마 딱일 것 같아. 머리 색깔이랑 똑같아. 내가 사이즈를 잘 모르는데 대충 사사. 아니, 왜 이러셔? 왜 이러셔? 왜 이러셔?
촬영하게 될 것만 같아요, 주인님.
아, 왜 이러세요? 다른 선물 줄게, 다른 선물.
아, 어떤 선물일까요?
내가 한 입 베어본 건데.
모에모에 꽝 서비스 아시나요?
아, 안 줘도 돼. 나 돈 안 냈잖아.
이런 선물을 받았는데 저도 서비스를 해드려야죠.
아니야, 그거 안 주었잖아.
그럼 제가 주우면은 서비스 해드리는 거죠?
서비스는 거부야. 안 돼.
언니 무슨 일이에요?
가방 메이드 그거 표시 안 되게 숨겨가지고 시민으로 해놓고 레스토랑으로 들어와요.
왜 무슨 일이야?
누가 사장님 뚝배기 까가지고 우리 음식 안 팔기로 했어요.
예?
그래서 여기서 농성 중이에요.
당장 갈게요.
기령씨인, 기령씨인, 기령씨.
지금 상황이 대체 어떻게 된 건지 혹시 설명해 주실 분 계신가요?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사옵니다. 시민 집회에 갔다가 대표님이 죽었사옵니다. 갱한테 당해서 그렇게 죽었는데 그거를 데려와라 라고 하니까 각 대표들이 여기 와가지고 한 번씩 얘기를 했다가 이게 경찰이 짜고 쳤다 이거. 그 뒤에 경찰이 총에 겨눠진 채로 자기가 이게 시킨 게 맞다라고 시인하고 올라온 거예요.
사랑입니다, 식당. 예. 내일 7시에 EMS 알바가 온다 그러더라고요.
아, 진짜요?
알바분들이 오실 때는 50%는 저희가 먹죠.
아, 너무 좋습니다.
그러면 뭐 비둘기 메이드 어때요?
아, 비둘기 메이드 괜찮은 것 같아요.
강둘기 씨라고 한번 연락해 보세요.
예, 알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강돌기 씨, 메이드 혹시 지망하신다고 들어서요.
몰라요. 그냥 아무거나 시켜줘요.
얘를 누가 지명이었?
생각보다 다양한 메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여기 메이드 할 거야? 리얼리? 저기 모에모에 큐 할 수 있어?
그럼요, 우리 강돌기 씨 하실 수 있죠. 오늘 1일 메이드를 성공시킨다. 흑사장님한테 우리 1일 메이드를 자주 받자. 그래서 나는 관리직으로 올라가겠다. 꼭 내가 메이드 벗어날 거예요.
쏘리 하지만 you는 메이드가 어울려요.
<laughs> 막내 오셨어요.
기령씨.
예예예.
나 이러고 메이드 해도 돼?
나름 수요 있을 수 있습니다. 주민님!
네.
막내 오셨습니까? 금액도 사실 재량이고요. 서비스도 재량입니다. 음료는 각자 구매를 하시고 메이드분들이 가셔서 약간 영업하는 시스템으로. 오, 주밍씨 예뻐요. 좋아요. 우리 오늘 떼부자 돼봅시다.
아, 나 부끄러워 죽겠다 진짜.
어서 오라냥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돌아볼게요. 아, 여기가 메이드 카페인가? 어디 가셨어? 이분? 여기 메이드는 인사를 안 하나?
아, 나 죽겠어 지금. 어서 오세요 주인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좋다 좋다. 방금 뭔가 부서지는 소리가 났는데 맞죠? 아닌가?
ご主人様いらっしゃいませ.
ご主人様 괜찮습니다. 준비된 메이드가 왔네.
주인님, 앉을래요 맞을래요?
규리 메이드님으로 도와드릴게요.
저기 메이드쌤, 제가 가면 벗었는데 도망갔는데 왜 그럴까요?
한번 볼까요? 다시 쓰세요.
다시 쓰죠.
500만 원 주면 벗는다고 하죠.
알겠습니다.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おいしくなれ. 모에모에 뀨.
고생이 많아요.
모에모에탕 모에모에탕. 분명히 실시간으로 깎아나가는 느낌이에요.
아, 힘드네.
진짜 힘들죠.
고생이 많으세요, 선배님. 다들 고생 많았습니다.
네.
나 마음이 아파. <laughs> 마음이 아파.
다음에 손님으로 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주인님.
오, 지금 메이드 카페 시간이구나.
시끄럽고 오므라이스나 말아와.
Oh my god, I'm so sorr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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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메이드 직업 체험하러 왔어요.
아, right. 우리 미스 영이 알려줄 거예요.
오케이.
막내, 이리 오세요.
말투가 바뀌었어. Oh my god.
어서 오세요, 주인님! 하고 인사하면서 주인님 맞는 거예요. 아시죠? 해보시겠어요?
둘기 지금 해보자. 너의 능력을 보여줘.
아무도 안 와요? 장사 망했어요?
Oh, no, no, no. 제가 역할할게. 집사님, no gunshot, no gunshot. 이거 헌팅 시뮬레이터 아니잖아요. Oh, 메이드 카페. 뚜기 뭐해?
어서 오세요, 주인님! 하는 거예요.
Oh, wow, 여기가 바로 메이드 카페.
누구세요?
뚜기! 나 너 그렇게 안 가르쳤잖아. 정신 차려.
자, 우리 막내 다시 일어나 볼까요? 어떻게 해야 된다고?
어서 오세요.
주인님.
주인님.
혹시 미스 or 미스터?
Oh my god. 사실 둘 다예요.
미스터 둘기, you 제대로 안 하면 여기서 치킨 버거 돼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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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요.
미스 드래곤 책임감을 가지고 인풋 해주세요.
네. 예. 그러면 어떤 음료를 필요로 하시는지 물어보고
빨리 고르고 나가세요.
저기!
정신 차려! 너 여기서 치킨버거로 끝날 운명 아니잖아.
그럼 둘기 씨는 가서 그냥 강매를 하세요.
기령 씨, 나 궁금한 거 있어요.
네.
둘기 씨 고용한 책임자 새끼 어디 있어요?
일단 흑 사장님이 얘기를 해주셨고 저한테 연락을 하라고 해주셨어요. 누구든 메이드가 될 수 있다. 당신은 메이드가 될 수 있다 없다?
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그럼요.
Hey, why you 지금은 대답 잘해?
레이첼한테 모에모에뀨은 20만 원입니다 라고 외쳐볼까요?
여기 20만 원 줄 테니까 모이 20만 원어치 주세요.
오케이, wow, money.
모이모이뀨, 모이모이뀨, 모이모이뀨 알려주세요.
이러다가 메이드가 아니라 made in Korea 되게 생겼어. My God.
메뉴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Hey, 닭대가리한테 그렇게 말하면 못 알아들어.
What? No, 그거 동물 차별 발언이에요. 우리 애 닭 아니고 비둘기예요.
오케이, pigeon 대가리에 지금 input 너무 많이 해요.
좋아요. 레이첼한테 이제 가면서 이러는 거예요. 모에모에뀨 20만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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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에모에뀨 20만 원.
오케이, 오케이, 모이모이뀨 받을게요, 받을게요. 살려주세요.
그리고 돈으로 모이를 주시면 모이를 먹는 모습을 보여줍시다. 좋아! 이거다. 이러면 우리가 모이를 팝시다, 미스터 부.
이거 미스터 대표한테 confirm 받을 자신 없어요.
그럼 제가 오늘 confirm을 받아볼게요.
나도 아이디어 하나 있어요.
뭔데요?
레이첼, 둘기 2인 1조 메이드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No, No, 왜 그럴 때만 좋다고 하는 거야?
좋아요. 좋아요.
어서 오세요, 주인님. 해볼까요?
What the fuck?
어저께 메이드 얼마 벌어간지 혹시 들으셨어요?
No, how much?
1,000만 원 벌어가셨거든요.
What?
열심히 해요. 우리 열심히 해요.
비트코인 아니고 사기치는 거 아니고 밥한 거 아니고 진짜 메이드 서비스만 1,000만 원이에요?
Yes.
완전 개꿀 알바잖아. 기령 씨, 저희 메이드 닉네임은 패트와 매트로 꼭 해주세요.
나쁘지 않네요.
레이첼이 안녕하고 다시 들어와 봐요.
아, 여기가 메이드 카페인가?
안녕.
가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
습니다.
오, I can't believe it. 이게 새대가리에서 나왔어요?
Wow, 아주 좋습니다. 아주 흡족합니다.
우리 연습한 대로 잘해봐요.
제발 다 꺼져줬으면 좋겠다. 오케이, 나마스테. 두기 준비됐어?
준비됐어요.
안녕.
하세요.
반갑.
습니다.
주문
해주세요.
<laughs> 여기 뭐 있습니까?
주문하시겠습니까? 주문하세요. 둘기가 한 입 먹은 식빵이랑 초코 케이크 있습니다.
그 둘기가 한 입 먹은 식빵 좀 주실래요?
방금 먹었어요. 맛있어 보여요? 같이 먹어요?
같이 먹을까?
주인님이랑 같이 모이모이 큐.
맛있다. 아, 겐지스강이 보인다.
완전 양아치 아니야?
당연히.
언니,
응?
나 승진 못할 것 같아. 재미있는데 나 승진 못할 것 같아.
주인님 이제 꺼질 시간이에요.
안녕히 다음에
가세요. 또 봐요.
호구
새끼.
아, 다음에 또 올게, 시시.
야, 저 소리 듣고 다음에 또 온다고?
다음에 50만 원 안 아까워.
나 여기다가 600 태웠다?
어쩐지 CIA 자금이 하나도 없더라, 이 새끼들아.
성대모사 3종 세트 있습니다. 5만원씩인데요. 도라에몽이 있고요. 아구몬이 있고요. 마지 심슨이 있습니다.
도라에몽 해주세요.
친구야.
아구몬 해주세요.
테이라. 똑같잖아. 3번 할까요?
예, 심슨 해주세요.
호마. 15만원이에요. 빨리 주세요. 봉누도에 멍청한 호구 졸라 많아요. 아, 시선으로 맞았다. 10만원
지금 결제해드리면 될까요?
결제하고 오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아멘. 안 올 거예요.
아니 나 100만 원씩 주고 봤는데 너무 싼 것 같긴 해. 메이드 말고 아예 편성을 따로 해야 됐어. 기령 씨 여기 그 수명 연장 카페로 만들자.
어차피 여기 1일이라.
고생했어요.
예.
고생했어요.
오랜 시간 고생 많으셨고 다음에도 메이드 체험 원하시면 언제든 놀러오세요.
고생하셨습니다. 놀러오세요.
고생 많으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할게요.
강돌기 씨 어땠어요?
좋았는데 손님들은 다신 안 올 것 같아요.
괜찮긴 했어요.
사장님, 사장님! 혹시 실장으로 승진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 되죠. 열심히 하시는데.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승진했다. 감사합니다. 나 승진했어, 언니! 이제 메이드가 아니야.
아니야, 메이드야. 실장 되면은 메이드가 더 이상 아니게 되는 건가요?
네. 저희 메이드 부족하잖아요.
맞아. 메이드 장이 되는 거지 이제. 메이드 중에 대빵해.
메이드 장 하세요.
흑다방에 뼈를 묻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벌어보자.
네, 감사합니다.
예.